대박.
안녕하세요. 전쌤부동산의 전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한테 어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릴까 하면요. 2022 타경 11152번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경매를 할 때 주의할 점이 좀 있어요. 여기 물건을 한번 살펴볼게요. 서울특별시 금천구 독산동 예일빌딩 1층 103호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감정가가 12억 6천이었는데 무려 41%로 떨어져서 지금 5억 1,600밖에 안 되죠. 근데 건물 면적이 한 11.15평이에요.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보면 사진을 딱 보잖아요. 사진을 딱 보면 이 물건 1층 빌딩인데 편의점에 운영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죠. 이거 보면 편의점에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쭉 내려보면 여기 어떻게 되어 있냐면, 자, 2000에 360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2000에 360이면 360만원이나 월세 받아? 이거 한 7억 정도 가치가 있겠네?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지금 가격이 볼까? 5억 1600이야. 근데 7억 가치가 있으니까 지난번 최저가보다 더 높은 가치인데 지금 이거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실 거예요. 이 물건 제가 왜 소개시켜 드리냐면, 제가 아는 지인이 저한테 이 물건을 가져와서 이 물건 괜찮냐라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쭉 봤어요. 그리고 거래가도 보면 12억 5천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먼저 지도를 한번 쓱 보면, 자, 지도를 한번 볼게요. 지도를 딱 보면 언뜻 보면 여기 금천 롯데캐슬 골드 1차 아파트가 있고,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도 금천 이랜드 해가든 아파트가 있네. 그러면 여기 편의점이면 여기 있는 아파트랑 여기 있는 아파트들을 이렇게 수요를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이 자세히 볼까요? 먼저 예, 어디를 보냐면 이 아파트를 볼게요. 금천 롯데 골드 캐슬 파크, 예, 이거 1차 아파트잖아요. 이걸 한번 딱 볼게요. 이걸 보시면, 자, 우리가 어떻게 돼 있어요? 아파트 단지가 있고, 여기 보시면, 자, 좀 더 크게 키워볼게요. 자, 예, 여기 딱 보시면 어떻게 해요? 여기 보시면 메가커피, 파리바게트, 투썸플레이스, GS25, 본족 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상가가 딱 형성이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쪽으로 이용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또 더 중요한 게 뭐냐면, 자, 이쪽을 이용하죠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는 지금 sky view를 보면 이렇게 군인 아파트 일부 있고 여기 뭐 이상한 여기 군부대 같은 이런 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이잖아요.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될까요?
이게 보시면 여기 있는 사람들도 이쪽 못 이용해요. 그리고 또 보시면 자, 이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1호선이잖아요. 1호선. 1호선이면 어떻게 돼요? 여기가 이제 지상철이란 말이죠. 그러면 왼쪽으로 막혀요. 그러면 어떻게 됐냐? 여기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요 금천 이랜드 해가든 아파트인데, 이것도 제가 이제 딱 보면 웃긴 게, 자, 여기 이제 같이 있는 건물처럼 보이잖아요. road view를 한번 볼까요? road view를 보면, 자, 요 건물 자체가 요 아파트랑 연결된 게 아니에요. 완전히 다른 땅이에요. 보시면 이게 후변 상가가 이렇게 같이 연결된 것 보이지만 연결 안 돼 있죠. 그리고 보시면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돼요? 횡단보도가 있어요. 횡단보도 있죠. 그리고 여기 이제 편의점이 이거 보이는데, 자, 이게 이 상태를 딱 보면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되면 굳이 횡단보도를 건너갈 필요가 없어요. 여기 있는 사람들도 일로 가고요. 여기 있는 사람도 일로 가고요. 여기 있는 사람들도 이렇게 갈 것 같지만 여기다 건너서 건너서 이렇게 가는 거, 아니면 여기서 건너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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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가는 거 좋단 말이에요. 왜? 여기에 이런 상가들이 다 몰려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아파트 보면 187세대밖에 안 돼요. 그러면 이 187세대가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잘해봤자 제가 계산할 때 월세가 60만원에서 80만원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근데 아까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? 예? 360만원이잖아요. 이거는 제가 보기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제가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? 라고 해가지고 그 road view를 한번 자세히 다시 한번 살펴보자 라고 해서 딱 보면 어떻게 됐냐면 여기 주소를 한번 찍을게요. 독산동 495-5번. 자, road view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거든요. 여기서 딱 보시면, 자, 어떤가요? 예, 지금 2014년 1월이잖아요. 1월이잖아요. 여기가 나갔어요. 예, 빈 걸 볼 수가 있죠. 예, 여기 보시면 일부 짐 같은 건 있는 건지 모르지만 이 간판도 띄어지고 없어졌어요. 이게 왜 이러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예 유동인구가 거의 없어요. 이쪽 길은 유동인구 차만 그냥 몇 대가 다닐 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 이 월세에 나와 있는 거 이것만 보시고, 이 월세만 보시고, 아, 이거 괜찮네, 이렇게 접근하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이 물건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 잘 해봤자 월세? 예, 5, 60만 원밖에 못 받는다. 그러면 실제로 가치가 1억 초반대 이렇게 아니면 안 돼요. 이 건물 자체 보시면 이 건물에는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교회라든가 여기, 예, 이런 뭐 학원 같은 거 이런 게 일부 들어갈 수 있지만 이 자체로 유효수를 끌어올 수 있는 편의점이나 이런 것들은 절대 되는 자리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제가 보시면 이런 임차인원항 이런 거 있잖아요. 나오는 거, 이거는 참고만 할 뿐이지 절대 믿어서는 안 되고요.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조사를 하고 입지를 분석을 잘 해보셔야 나중에 후회 않는 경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상가는 여러 가지 이제 유효수요도 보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다닐 수 있는지, 장사가 과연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센 부동산이었고요. 이런 상가 물건은 무조건 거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